베풀수록 손해보는 사람이 있다. 문제는 마음이 아니다. 이것이 없기 때문이다. 정약용은 말했다. 담장이 없으면 들짐승이 들어오고 경계가 없으면 사람이 침범한다. 그대의 마음에는 담장이 있는가? 착한 사람은 문을 활짝 열어둔다. 누구든 들어오라고, 언제든 부탁하라고, 마음껏 가져가라고. 그런데 돌아보라. 들어온 사람은 많은데 남은 것이 없다. 베푼 것은 많은데 돌아온 것이 없다. 고마워하는 사람은 없고 더 달라는 사람만 있다. 그대에게 없는 것은 경계다. 정약용은 이르노니 선함은 지혜와 함께 있을 때 빛나고 지혜 없이 있으면 오히려 자신을 해친다. 착함을 버리라는 것이 아니다. 담장을 세우라는 것이다. 그대의 선함은 잘못이 아니다. 다만 이제는 경계를 세워라. 그것이 나를 지키는 첫 번째 지혜다. 아래 링크에서 확인하세요.